안녕하세요, 제이랜드입니다. 오늘은 진격의 거인 제일복권을 해봤는데요. 라인업은 A상 에렌 미카사 아르민 피규어 한 장, B상 리바이 피규어 두 장, C상 한지 피규어 두 장, D상 아크릴보드 한 장, E상 아크릴보드 두 장, F상 memorial 카드 열네 장, G상 memorial 카드 열네 장, H상 clear 포스터 스물여섯 장, I상 미니 거인 피규어 열여덟 장, 라스트 원상은 에렌 땅올림 피규어였습니다. 과연 제이랜드는 원하는 것을 뽑을 수 있었을까요?
G,
G,
H, 헐.
H, 이거?
이거를 먼저 뜯을게.
응.
H.
왜 이렇게 <laughs> 갑자기 떨려해?
떨려. 아, 진짜 거인도 하나도 안 나오는데? 어떡해?
I도 뽑아야 되는데. 어, 이 벽.
어?
어? 이거 먼저?
두 장 뽑고 해.
아.
가자. 이상. 오!
어?
아크릴이야.
아.
어, 그래도 괜찮지? F, 아.
아.
이게 이제 또 나오면 이거 문제인데. 나와도 문제고 안 나와도 문제고. 아, 이거 어렵다.
너무 많은 찬스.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 네. 이거 따로 빼놓고. 얘랑.
이번에도 그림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그림 하나 찾아. 오!
D.
오! 야!
아, 근데 아크릴이야.
아, 아크릴이야?
아, 까비.
더 올라가라.
C!
C. 좋다. 오.
어?
여기서 A?
이거 사장님 건데?
I, B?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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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이렇게 모든 상품 가지고 왔습니다. 와, 진짜 진격의 거인. 와, 이거는 저희가 예전에 첫 번째로 쿠지가 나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때는 진짜 판을 찾을 수가 없어서 못했고, 이번 쿠지 역시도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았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스트 원상이 에렌의 거인화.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진짜 크기가 엄청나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쿠지인데, 저희가 온라인으로 한 스무 장,
어, 많이 했네요, 저희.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한 열 장 정도 진행을 해서 뽑아온 상품을 여기 진열을 해놨고요. 자, 이제 리뷰를 해야 되는데 뭐 상품이 너무 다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상품별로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하위상은 I상 거인 피규어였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하위상이 뭔가 피규어라서 좀 많은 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보셨던 그런 하위상이거든요.
네.
자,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 거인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진격의 거인 라스트원상 에렌, 땅울림 에렌이기 때문에 이 하위상 거인들까지 있어야 사실 그 피규어의 완성이거든요.
맞아요.
자, 저희는 총 여섯 개 갖고 왔고 라인업은 여섯 명의 거인이 있습니다. 이게 디테일해요, 은근히.
<laughs> 표정만 달라. 너무 킹받아.
네, 표정이 다 다른데 이거를 한꺼번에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
<laughs>
짜잔! 자, 이렇게 오픈을 해봤는데, 와, 일단 이게 라인업이 여섯 종이잖아요.
맞아요.
표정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이님. 총 여섯 명의 거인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오픈을 하면서 살펴봤는데 표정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laughs>
크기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얘는 진짜 그냥 디오라마 세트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개인적으로 뭐 타월 이런 것보다는
아, 피규어가 훨씬 낫죠, 저는.
그래도 얘는 피규어니까.
아,
그리고 발 받침대도 들어가 있고 디오라마 하시기에는 진짜 괜찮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H상을 볼 건데, H상이 그 포스터죠, 포스터.
아, 클리어 파일보다 훨씬 크긴 하네.
그쵸. 이거는 저는 저희 그 다른 리뷰 영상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하위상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왜요?
일단 다이소에서 액자를 주문하, 아, 구매하실 수 있어요.
네. 아, 삼천 원짜리?
어, 맞아요. 그럼 딱 이거랑 크기가 맞아서 진짜 이거 액자에 넣으신 다음에 집에다가 딱 걸어 놓으면은 아, 느낌이 있습니다.
크, 맞아, 맞아.
그래서 하위상 중에서도 좋아하는 그런 상품인데 저희가 일부러 중복 없이 쭉 가지고 왔고요. 이게 첫 번째 H상인데 여기 보시면 진격의 거인 안에 나오는 모든 거인들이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 이것도 진짜 느낌 있는, 여기 보시면 에렌이 있고요. 위로 올라가면 아, 이게 거의 마지막 땅울림 때 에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무서워.
둠스데이, 타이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 H상 중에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바로 포스터인데, 여기 일단 조사병단 마크가 들어가 있어요.
크, 이 마크가 진짜 이쁘거든.
맞아요. 그리고 올라가면 주연들은 아니지만 사실 조사병단의 멤버들이거든요.
신조 사상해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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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한지도 있고 엘빈 단장까지 있고, 리바이 반의 밑에 있던 그 부하들, 참 마음이 아팠던 친구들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의 일 픽으로 뽑고 있는 그런 포스터입니다. 자, 이게 거의 메인이 아닐까 싶어요.
리바이 잘생겼어!
리바이 아커만이라고 딱 돼 있고 리바이만 들어가 있는 그런 클리어 포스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딱 보자마자 얘는 무조건 걸어놔야겠다 싶어가지고 다이소에서 바로 사왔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리뷰가 끝나면 얘는 한 걸어, 무조건 걸어놓을 생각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상품인데, 오, 이게 조사병단 친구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코너 스프링거, 아르민, 미카사, 리바이, 한지, 그리고 얘가 장인 것 같아요. 그쵸?
아, 리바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눈빛 봐.
이 눈빛들이 다 결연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 이거 이쁘다.
어, 괜찮은데? 아니, 다 이뻐.
제가 처음에 가져왔을 때 얘는 막 어, 엄청 이쁘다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자, 다음은 G상과 F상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류의 하위상은 지금 처음 보거든요. 얘네가 약간 memorial 카드라고 여기 안에 딱 인물이, 주요 인물이 들어가 있고 그 인물의 약간 애니 속에 있는 장면들을 책처럼 담겨져 있는.
오, 괜찮다.
그쵸? 그래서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F상, G상이 다 memorial 카드였는데요. 일단 여기서 리바이가 나와야 좋은 거라 하더라고요.
저는 리바이 너무 갖고 싶어요.
G상에도 리바이가 있고 F상에도 리바이가 있대요.
아, 궁금해.
그래서 하나씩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둘, 셋! 아, 아르민이다.
아르민이다, 아르민.
셋! 오, 에렌!
어, 에렌, 에렌, 에렌 좋아.
에렌 에거. 여기 보시면 중요한 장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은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오!
어, 어, 리바이다!
와, 리바이 나왔어.
리바이 잘생겼어.
리바이 아커만. 오, 대박이다. 셋! 오, 한지다.
한지, 한지. 어, 골고루 나왔다.
오, 골고루 나왔어. 좋은데요? 둘, 셋! 오!
어!
리바이! 리바이 하나 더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는 친구에게 줘도 좋겠다.
어, 맞아요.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은 리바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F상. 자, 지인님이 하나씩 오픈을 해주세요.
둘, 셋!
둘, 셋! 오!
오, 미카사!
오, 미카사야.
어, 이거 생각보다 단단한데 괜찮다.
어, 딱 세워놓기 좋아요. 일단 저희가 없는 게 나와서, 오, 미카사.
셋?
셋! 어, 장!
아, 장이구나. 난 장이 기억이 잘 안 나.
장이 사실 처음에는 약간 에렌을 질투하기도 하고 그랬던 캐릭터였고 약간 겁도 많고 그런, 원래 조사병단을 갈 생각이 없었던, 그러니까 되게 입체적인 인물이에요.
아. 음. 음.
저는 사실 진격의 거인을 볼 때마다 장을 보면은 평범한 독자들이 하고 싶은 말을 장을 통해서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
오, 그렇구나.
작가님이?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았던 캐릭터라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셋! 오!
오, 리바이 세트 완성입니다. 어, 저 저거 리바이 한번 갖고 와주세요.
세트 완성.
이게 세트로 뒀을 때 진짜 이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와, 이거는 너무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그리고 일부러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안에 나와 있는 장면은 따로 설명하지 않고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혹시나 어, 스포가, 아, 예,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이 있을까봐.
자, 다음은 상위상이라고 볼 수 있는 E상과 D상 아크릴 스탠드였습니다.
아니, 색감이 너무 이뻐.
진짜 대박이죠. E상부터 한번 줘보실래요? E상은 이것도 약간 또 스포가 될 수 있는, 실제로 애니 안에서 나오는 장면이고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한지인가요, 이 친구가?
네, 맞아요. 한지예요. 한지와 리바이의 어떤 사건이라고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세로로 세울 수 있는 아크릴 스탠드였거든요.
아, 네네.
이거는 바로 오픈을 해서 세워 놓겠습니다. 자, 일단 오픈을 했고요. 확실히 비닐이 없으니까 조금 더 선명한 느낌입니다. 리바이와 한지. 와, 이건 진짜 무슨 영화 포스터 같아.
너무 이쁘다. 어.
그쵸? 다음은 D상인데, 저는 D상도 너무 좋아하는 장면이기도 하고, 근데 추가로 더 좋았던 점은 A상 피규어랑 거의 똑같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D상 아크릴을 세워두고 옆에 A상 피규어를 두면은 진짜 너무 이쁘게 전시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또 기대가 됐던 상품이고, 이 친구도 조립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해왔습니다. 와,
아, 디자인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진짜 사실 이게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세 친구의 평화로웠던, 행복했던 그런 기억이잖아요.
음,
그래서 진격거 팬분들이시라면 꽤 좋아하는 그런 장면으로 저도 생각을 하는데, 아, 너무 잘 나왔네요. 이 옆에 색감들도 어, 너무 이 분위기를 나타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음, 맞아요. 이러니까 더 피규어가 궁금하네.
맞아요. 똑같은, 이렇게 똑같이 나온 피규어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피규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짜잔! 자, 이렇게 오픈을 해봤습니다. 와,
애들 구현 너무 잘했다.
저는 사실 박스 아트로만 봤을 때는 이 세 개가 약간 이렇게 붙어있는 듯한 하나로 그냥 구현된 그런 피규어라고 생각했는데 오픈하면서 보니까 그냥 세 개의 피규어가 들어있는 거예요.
음. 아, 너무 조- 가성비 좋은 거 아니야?
진짜 말이 안 되죠.
<laughs>
확실히 왜 이게 판에 하나밖에 없었는지, 왜 이게 지금 인기가 많은지를 알 수 있었던 그런 느낌이고, 여러분들이 딱 지금 보시기에도 느낌이 좋잖아요. 자, 아르민부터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헤드 너무 잘 나왔어요.
아, 머릿결 너무 완벽해요. 아, 머릿결 너무 완벽해요.
남자는 여자 몰라요.
머릿결 너무 완벽해요. 아니, 이게 너무 디테일이 좋은 게 여기 옷깃에도 이렇게 받침대를 끼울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아, 그러네. 그래서 안 떨어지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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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확실히. 그리고 일단 아르민 이 헤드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런 옷이나 이런 표현, 머릿결 표현까지도 괜찮게 나왔고 손가락도 표현이 잘 돼 있죠. 자, 다음은 아, 에렌을 한번 볼까요?
에렌 책 보고 있어.
이게 이제 이 에렌이 이 책을 보면서 바깥 세상에 대해서 약간 갈구하는 어, 갈증이 있는 그런 또 장면 중에 하나인데 에렌 헤드도 너무 잘 나왔어요.
아, 맞아요. 잘생겼어.
어, 굉장히 잘 나왔고 디테일이 이 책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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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신기하다.
그쵸? 이게 약간 바다가 보여지는 것 같거든요.
오,
실제로 진격의 거인 애니에서도 바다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책 디테일까지 너무 좋고, 뭐 역시 다른 옷이나 이런 신발 표현, 그다음 손가락 표현까지 너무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어, 디테일 너무 좋다.
이게 약간 맞는 거지. 옆에서 이렇게 손, 손가락 가리키면서 어 이거야 이거 이거.
아, 그치, 그치. <laughs> 아, 이거야, 이거야.
거기다가 마지막 미카사 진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laughs> 와, 진짜 잘 나왔다.
아, 너무 이뻐. 약간 은은하게 미소 띠는 것도 너무 만족스러워.
맞아요. 그리고 이 미카사 하면 가장 중요한 에렌이 준 목도리까지 너무 잘 표현돼 있고요. 확실히 그런 느낌은 들어요. 여기 뒤에를 좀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이 아크릴은 진짜 그 애니 만화체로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피규어는 확실히 애니 만화체랑 똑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어, 근데 나는 이 정도도 만족스러워, 솔직히.
음, 아, 헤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지인님은?
어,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좋기는 한데 제가 생각했던 약간 요런 그림체의 느낌은 아니어서 약간 낯설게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그래도 전반적으로 저는 조금 이득이 느껴지는 그런 피규어다. 왜냐면 A상을 딱 뽑았어. 근데 피규어 하나가 아니라 세 개가 들어있는 느낌.
너무, 너무 좋아. 일석삼조 느낌.
아, 맞아요.
<laughs>
일석삼조 느낌이라서 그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격거 제일복권 진이님 만족하시나요?
아, 저는 이 세 명이 일단 원판이 없는 게 너무 좋아요.
어, 원판이 없는 게 좋고
그냥 피규어를 뽑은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다, 나는.
그게 또 A상이어서 좋은 것 같고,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리바이 피규어를 못 뽑은 거는 조금 아쉽지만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뭐 구해보고 아니면은, 근데 나는 이 A상만으로도 저는 이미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아쉬워.
그리고 저희가 원래는 아크릴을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는데 이런 느낌의 아크릴, 그리고 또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진격의 거인을 진짜 좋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범님이 진짜 좋아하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일 등 애니거든요.
아.
결말까지 완벽했던 진짜 팬심이 너무나도 많은 만화기 때문에 제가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